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 준비를 했고요. 날짜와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시간 외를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0.1 그리고 5천 정도, 딱히 우리가 볼 게 없습니다. 그냥 이제 지나가는 거도록 하고, 자, 오늘 하락을 했어요, 펩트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 당장 다음 주, 그죠? 당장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얘네가 권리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10월 8일이 권리락이니까 그때 이전에 저점이 찍히니까 들어가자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게 대한전선이었어요. 그죠? 자, 권리락 이전에 저점을 잡자. 올라가고 다시 눌릴 수 있지만 이 움직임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움직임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2차적으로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노려봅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 권리락이라고 하는 중요한 일정이 있으니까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한번 잡고, 그죠? 매도를 한번 좀 기점을 잡아볼까 좀 생각 중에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좀 중요한 거고, 청약 예정일에 맞춰서 얘네는 주가를 기준가까지 회복을 시켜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시나리오예요. 그리고 그거를 성공을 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그 흐름이 이미 나왔고, 그죠? 그리고 블록딜까지 나왔어요. 블록딜의 이유가 이 유상증자를 참여하기 위함이다 얘기를 해주고 있다란 말이죠. 그래서 이미 공시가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에 따른, 그죠? 그에 따른 대응만 들어가면 되는데, 앞으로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응에 들어가며, 그죠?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는데 근거를 가지고 짜며, 그리고 지금부터는 유상증자 이후에 중기적 관점을 준비해야 됩니다. 왜? 무조건 성공할 거니까 라고 보고 있어요. 하여튼 불안 요소를 하나하나 제거를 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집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펩트론 얘네가 막 이제 여러 가지 막 올라와 주고 있는데, 일단 유상증자를 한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최호일 대표가 블록딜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상증자에 대한 설명은 제가 좀 많이 드렸었고, 관리 종목에 대해서는 얘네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여기가 홈페이지입니다, 여러분들. 홈페이지에서 공지 들어오시면은 시장평가 우수기업 매출액 특례 적용이라고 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공시에 따른 내용인데, 공시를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은 어쩌고저쩌고 막 써 있는데 매출액 특례 요건을 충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라는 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언가 내용이 있지만 그거를 49조 제2항 뭐 이렇게 써 있는데 그거를 충족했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당사는 관리 종목 지정 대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펩트론 역시나 우리가 반기 보고서 이런 거 재무제표 그죠? 보시게 되면은 얘네 역시 자본 총계가 있고 그다음에 자본금이 있어요. 그죠? 지금 이 자리에서 여기 이렇게 있는 건데 얘네 역시나 자본금보다 자본 총계가 더 높아서 자본잠식에 들어가지도 않은 상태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얘네가 관리 종목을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있나 없다? 전혀 없는 게 이제 결정이 되어 있으니까 관리 종목에 대해서는 우리 여러분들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제 우리가 좀 불안해하는 이유는 유상증자를 했다라는 그 이유가 있는 건데, 이 유상증자를 했다. 근데 이어서 왜 했어를 알면은 이게 내용이 달라져요. 보통은 제3자 배정 유상증자는 호재, 좋은 거, 그냥 유상증자는 악재, 안 좋은 거, 주가가 보여주죠. 근데 이 유상증자라고 하는 거 아까 대한전선도 그냥 일반 유상증자입니다. 근데 유상증자를 하고 나서 보니까 주가가 떨어졌고 이게 오히려 이후 주가를 어마무시하게 상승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를 도대체 왜 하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 따라서 이후에 주가 흐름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뜻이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유상증자라고 하는 일반적으로 악재로서 받아들여지는 그 내용 때문에, 재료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게 우리한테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도 매수에 들어갔다 말씀을 드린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저도 다음 주 월요일, 그때쯤에 화요일 이때쯤에 매도를 한번 좀 살짝 차익 실현을 좀 볼까 하고 있기는 합니다. 이제 여기 부분쯤에서 할 생각이 좀 있고, 그 다음에 눌림이 있다 추가 매수까지 들어갈 생각은 있어요. 왜? 여기까지는 그냥 이건 공짜 수익이니까.
그리고 이후 중기적 관점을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게 전부 다 방금 말씀드린 그 왜 하는 거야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 왜 하는 거야를 우리가 자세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얘네가 유상증자를 한다. 그러면은 264만 주라고 하는 물량을 얘네가 풀 건데, 주식을 발행할 건데, 그건 즉 이 돈을 마련하기 위함이다. 이 돈은 언제든지 뭐 이제 수정은 좀 가능하긴 해요. 근데 하여튼 얘네는 무조건 이게 돈이 필요해요. 이 정도의 돈이. 그럼 왜 필요하냐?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시설 자금이죠. 시설 자금. 이 시설 자금이 신규 시설 자금이고 이 돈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드린 적이 있으니까 좀 빠르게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자, 해외 진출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일리아 릴리, 노보노디스크 이런 걸 진행하고 있는데 기술 이전 협의를 앞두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기술 이전 계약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유상증자를 하고 GMP급 약효 지속성 의약품 전용 생산시설, 근데 이거를 기존의 생산량보다 10배나 높이겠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 GMP, 미국의 경우죠. GMP의 요건에 따라서 제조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FDA 아시죠? FDA 역시나 이 GMP 따라서 품질 안정성, 유효성 이런 걸 검토를 해요. 그러면은 최근에 예시가 있었던 것처럼 HLB 항서제약이 있었잖아요. 얘네가 FDA 승인이 날 것이라는 가능성 99%. 하지만 1%의 그 확률로 하락을 굉장히 많이 했고 CRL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얘네 항서제약 CMC 중요했죠. 근데 GMP도 있었어요. GMP의 요건이 맞지 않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내용을 이제 있는 이런 내용으로서 진행이 되는데 GMP의 요건이 맞으면 안 된다라는 걸 지금 이미 펩트론과 일리아 릴리가 모두 알아버렸죠. 이 전부터 알았을 거예요. 그러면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겠다, 안 하겠다? 무조건 안 하겠죠. 무조건. 어떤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려서라도 이런 일은 똑같은 반복을 안 할 거예요. 그렇다는 말은 즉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요게 진행이 되어야지만 기술 이전 협의가 가능하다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이 유상증자는 무조건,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된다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호일 대표가 블록들까지 해가면서, 그죠? 하지만 그런 일은 이 바닥에서 그렇게 뭐 이제 안 나오는 일은 아니에요.
자주 있는 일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거는 이제 무조건 성공을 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 이것만 성공시키면은 무언가, 그죠? 가능하다. 내가 미래 가치가 좋아진다. 막 이런 하여튼 의지가 좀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얘네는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되고, 지금 차트를 봤을 때도 이 세력들이 돈을 본격적으로 썼던 이 자리에 오자마자 바로 반등 보여줬어요. 이 수급이 유상증자를 무조건 성공시키겠다, 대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 전에 들어온 것들도 있고, 그러면은 지금 들어왔고 주가는 떨어져. 이 돈들의 완벽한 이탈 흔적이 있나요? 절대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그렇다면은 지금 이 구간 요런 흐름 나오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는 전혀 없고 오히려 기회로서 가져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중에 있고요. 그리고 얘네도 홈페이지에다가 공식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아까 여기서 다시 공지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생산시설의 10배 규모에 달하는 scale-up을 한다. 즉 수요가 들어왔다라는 뜻이고 공급을 위해서 이런 짓을 벌이고 있다. 욕을 많이 먹었겠죠. 왜 그냥 유상증자를 해? 왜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안 하고, 그죠? 당연한 거죠. PT404 30 본계약 내용 비밀 유지 계약을 하고 있어요. 다들 아실 겁니다. 그죠? 비밀 유지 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면은 이거를 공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는 안 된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욕을 좀 먹어가면서 주가가 하락이 잠깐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걸 때문에 유상증자를 진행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자금을 확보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봤을 때 기술 이전 협의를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데, 아무런 건덕지도 없는데 얘네가 되게 좀 이렇게 무모하게 망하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유상증자까지 진행을 해가면서 이런 짓을 벌일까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유상증자를 얘네가 성공을 시켜요. 그쵸? 성공을 시켜. 기준가 회복을 해줘요. 45,450원이 예정 발행가액입니다. 여기 이게 왜 어떻게 나오는 거냐? 기준가에 그리고 할인율 그게 25%예요. 적용되고 그래서 나온 가격이 이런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가격쯤이 얘네가 기준가가 되는 거고, 이 기준가는 청약 예정일에 맞춰서 딱 요게를 걸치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요 구간을 얘네가 만들어줘야 돼요. 만들어줘야지만 유상증자를 성공시킨다, 성공을 시킨다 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요? 그 이후의 주가를 우리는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겠죠. 충분히. 그리고 이런 내용도 좀 봐야 돼요, 우리가. 자, 얘네가 이렇게 비만치료제, 뭐 이제 비만치료제에 대한 우리의 전망은 너무 좋다. 헐리우드 배우들 다 쓴다. 너무 좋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서 비만치료제 대장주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막 가요. 그러면서 올라가는데 이제 거래량들이 평상시에 좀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은 100만 주도 안 나오고 50만 주도 안 나오죠. 지금 얘네 여기가 이제 100만 주 나오고 있는데 너무 이제 거래량이 안 터지고 있다가 여기부터 살짝씩 살짝씩, 그죠? 근데 또 죽었었어요. 여기가 52만 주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여기도 또 아예 죽어 있다가 이렇게 원래 주가 상승 전에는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380만 주라고 하는 거래량 좀 강하게 들어왔죠. 그러면서 26 꽉 채운 양봉 뭐예요? 대부분이 매수 거래량이다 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보니까 그 다음에 또 나왔죠. 220만 주, 또 560만 주, 여기 이어서 연이어서 꽉 채운 양봉들이 연이어서 터지면서 올라가요. 그죠? 150만 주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또 여기 와요. 550만 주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찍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데 지수와 함께 떨어지면서 여기가 서킷 브레이커 터진 8월 5일이에요. 지수와 함께 반등은 나왔지만 유상증자를 한다고 분위기 너무 안 좋았죠. 타이밍 안 좋았어. 욕을 먹을만 해요, 사실 이 타이밍은. 그리고 다시 욕을 먹을만 했죠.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왜 여태까지 이걸 봤냐면은 요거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여기가 6월 27일이죠. 6월 27일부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이 올라갈 때 누군가가 어떠한 세력들이 주체가 엄청나게 단위가 다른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주가가 막 올라갑니다. 주가를 막 끌어올려요. 그게 바로 개인들이죠. 개인들. 우리가 여러분들 이런 메이저 수급들 있잖아요. 외인과 기관들. 얘네들이 운전수인 종목을 수급주라고 불러요. 그리고 개인들이 운전수인 종목을 세력주라고 부릅니다.
철저한 세력주. 그러면은 이 개인들이 막 올렸어. 그리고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많은 물량을 얘네가 많이 매도를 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볼게요. 7월 25일부터 주가가 쭉 떨어지는데 여기서는 누가 매도를 좀 강하게 했냐? 보니까 당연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네가 매도를 해요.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면은 얘네가 매도를 하니까 주가가 떨어지고 얘네가 매수를 하니까 주가가 올라간다. 즉 얘네가 운전수다라는 걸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매수를 안 한 게 아니죠. 그죠? 그러면은 지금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는 개인 세력들이 올렸다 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 종목의 운전수는 개인이었다. 여태까진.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어졌고 여기서부터 9월 9일 사실은 여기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거래량이 없는 상승 되게 좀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매수 타이밍이었던 뜻인데 그건 이따가 설명드리고, 자, 9월 9일부터 상승이 나옵니다. 이때는 누가 올렸을까? 이때는 누가 올렸을까? 거래량이 부족해서 아쉽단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래도 가장 많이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던 날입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도 지금 많이는 아니지만 과거에 비해서 많이는 아니지만 다른 애들보다 훨씬 더 단위가 다른, 그죠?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분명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도 볼게요. 여긴 좀 아쉬웠지만 이것마저도 개인 세력들이었고 요 거래량 터진 것도 개인 세력들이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올렸던 애들 그리고 지금 올리고 있는 주체는 똑같은 개인 세력들이란 뜻이고, 그렇다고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갑자기 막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을 되게 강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에서는 매수가 매도를 이겼죠. 그죠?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미 이 종목의 운전수가 이 종목을 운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애초에 1800만 주잖아요. 얘네 지금 이 가격대 여기서 올라오면서 얘네가 지금 이 개인 세력들 물량을 많이 가져갔어요. 얘네가 물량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턴 것도 당연히 있지만, 근데 여기 구간에서 그러면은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이 많이 있을까? 비교적 낮은 가격이고 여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나올 만한 매도세는 다 어떻게 해요? 소화를 시켜줬다. 매물대도 있지만 매물대도 중요하지만 그게 아니라 차익 실현을 보는 물량들을 다 받아 먹으면서 올렸어요. 올린 거예요.
이 자리에서 나올 매도 물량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는데 거래량은 바닥을 치고 있고 올라가는데 39만 주, 57만 주, 이거 어디서 나오던 거래량이에요? 이거? 여기에요, 여기. 그죠? 여기 뭐 47만 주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지금 37만 주 이런 식으로. 저기서 나오던 거래량 가지고 지금 39만 주 이런 거 57만 주 상승을 요 자리에서 시킬 수 있어. 얘네가 지금 여기 올라올 때는 여기서는 380만 주가 필요했는데 지금은 39만 주, 57만 주 요거밖에 안 필요해요. 무슨 말이에요? 굉장히 약한 힘으로 올릴 수 있었다. 즉 누르는 힘이 없으니까. 그러고 나서 다시 그죠? 찍고 누르는 반복. 되게 재미없이죠, 지금. 재미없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때 당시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매수를 했거든요. 그때 보신 분들 중에서 이런 말씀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지금 매수를 들어가는 게 맞아요? 왜요? 역배열이고 하락 추세잖아. 그죠? 그러면은 당연히 안 하는 게 맞죠? 거래량도 안 들어오고 있고, 그죠? 매수를 들어가는 게 맞나요? 근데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무조건 맞는 말씀하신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기술적 분석상으로서의 타점이 아니라 현재는 공시에 따른 대응을 하는 중에 있습니다. 공시에 따른 대응. 공시와 재료죠. 공시에 따른 재료로서 얘네 일정에 맞춘 대응을 하는 중에 있었어요. 그러면서 당연히 기술적 분석을 함께 본 거죠. 그래서 여기 구간이 타점이었었다. 아까는 이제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부터 여기는 공짜 수익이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매수 45,000원 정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아직도 보유 중에 있는 거예요. 맞죠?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뭐 얘네가 오늘 뭐 하루 하락을 했다. 뭐 내일 뭐 다음 주 이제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추가 하락이 나온다. 뭐 이런 게 있더라고 하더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전혀 불안하실 필요는 없고요. 앞으로 이제 당장 다음 주 이제 10월 8일 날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이후로도 그 다음 이제 지금 여태까지는 권리락 전이 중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권리락 후에 저점이 오게 되면은 그때에 따른 대응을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때에 따른 설명이 필요한 거고, 근데 여기까지 온다 안 온다 모르는 거예요.
그냥 요 정도 누르고 얘네가 여기 왔다가도 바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여기까지는 가는 걸 기대하는 건 좀 힘들 수도 있고, 여기 구간쯤, 여기 요쯤이니까 얘네가 48,000원, 48,000원 구간쯤까지만 조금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온다 한번 보고, 근데 안 와. 가. 그럼 여기가 이제 바닥쯤이 된다라는 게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그쯤에서 한번 주워 담고, 예, 주워 담고 그 다음에 이어서 대응 들어가는 그 다음 일정이 있어요. 그죠? 네, 그런 그 일정에 따른 대응을 들어가는 방법이 가장 좋아 보이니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유상증자가 끝난 이후로도, 예, 되게 좀 흔들어 제낄 거거든요, 여러분. 얘네가 그냥 쉽게 가는 게 아니라 보이시죠? 그죠? 기준가 회복을 하고 유상증자 성공시키고 엄청 이제 막 이렇게 흔들어 제낀 다음에 가는 거기 때문에 요런 흐름에 대해서도 우리가 대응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날이 좀 갑작스럽게 추워졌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다들 건강 신경 쓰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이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